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날씨도 선선해지고 마당에는 햇살이 가득해 정말 좋은 날씨네요. 바람 스치는 느낌이 너무 마음을 따스하게 합니다. 차 한 잔 앞에 놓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, 장독대도 마당의 닭장도 먼 하늘도 바라보며 내 마음 적어봅니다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좋은 날 한자락. 바람 좋은 날 창가에 앉아 커피 한 잔 앞에 놓고 하늘을 보니 매 순간 가슴 저리고 짊어진 짐 무거워도 억새처럼 거친 세월 속에 꽃잎 사랑 보랏빛 꿈꾸며 언젠간 가겠지 지고피는 꽃잎처럼 나와 함께 걸어가는 노래 있음에 이젠 가슴에 하나 가득 그리움 담고 도란도란 속삭이며 추억을 먹는다. 이렇게 좋은 날 한자락 피고 앉아 웃음꽃 모아 모아 행복 만들까? <laughs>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제 시를 읽으시는 모든 분들, 이렇게 여유를 느끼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